안녕하세요. 봄이네 해바라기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해가 떠서 좀 따뜻하고 좋은데요. 음, 어, 추, 엊그저께 추울 때보다 음, 다육이들은 더 잘 자라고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 오늘은 국민이들을 또 보러 왔거든요. 물도 줘야 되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지 병충해가 없는지 한 번씩 다 영상으로 찍고 남기고 한번 볼, 보려고 왔어요. 오늘은 이런 국민이들을 보여드릴게요. 음, 예, 이 아이 누다예요. 누다. 누다 이거 한 이 년 됐는데 물이 들고 있어요. 역시 이렇게 음, 묵을수록 누다는 젤리처럼 예뻐져요. 음, 물이 들고 있죠? 음, 한 그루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어요. 자구도 많이 나오고. 루돌프는 역시 손톱이 너무 예뻐요. 루돌프 두 개 키우고 있는데 얘는 작은 애인데 어, 얘도 손톱이 벌써 나오고 있어요. 어, 봐봐요. 색감도 음, 크리스마스를 연상하게끔 색감도 초록빛으로 나오고 있어요. 붉은빛, 초록빛. 루돌프예요. 루돌프. 예쁘죠? 음, 얘는 피치스 앤 크림. 피치스 앤 크림은 피치스 앤 크림은 두 개 키우고 있는데 얘는 음, 일 년 정도 됐나? 일 년 정도 됐어요. 목대 있게 키우려고 제가 음, 얘는 같이 내고 얘가 혼자인데 같이 심어놨어요. 어때요? 물도 많이 들고 예쁘고 예쁘게 자라고 있죠. 이, 삼 년 되면 목대 있게 되게 예뻐질 것 같아요. 피치앤스 크림은 추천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소개할 애들은 너무 키우기 쉬운 것 같아요. 병충해도 별로 없고 얘는 너무 잘 자라요. 예쁘고 얘는 한번 사다 키워봤는데 얘는 킹 마이더스예요. 킹 마이더스. 아직 아가죠.
한 일 년 안 됐는데 너무 예뻐서 다른 분이 키우는데 예뻐서 사다 놨는데 이건 아가라서 아직, 음, 아직 묵지 않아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그래도 예쁘죠? 얘는 러우, 러우 예쁘죠? 얘도 러우도 오래 사다 놨는데 애긴데 그래도 이게 철한지 뭔지 이렇게 막 분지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얘 한 포트가 너무 많이 심어져서 예뻐서 하나 샀는데 얘는 얘 러우하고 색감이 다르게 얘는 페리독스예요. 붉은 짙은 검붉은 색이 나죠. 페리독스. 이 아이는 루비스타라는 아이예요. 루비스타. 근데 왜 이렇게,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엄청 많이 나요. 근데 자리가 햇볕이 많이 드는 자리에 놔둬야지 되는데 얘는 이게 가에만, 입장 가에만 물이 드는 게 햇빛을 못 봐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튼튼하게 자구도 많이 나고 있어요. 봄부터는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루비스타. 얘도 문페리얼. 근데 얘는 햇빛 많이 보여줬는데 올해 올, 올. 근데 원래 색이 이런가 봐요. 문페리얼. 올해 엄청 많이 보여줬는데도 색이 이러고 있어요. 얘는 양로. 파랑새 같죠? 네, 양로예요. 이쪽만 햇빛이 받았나? 물이 들었고 이쪽은 파랑새처럼 파래요. 얘는 핑크팁스. 핑크팁스 작년 한 이 년 키운 것 같은데 얘는 제가 너무 예뻐서 막 여러 송이 사다가 키웠는데 자리가 없어서 합식해 놨거든요. 근데 너무 예쁘죠? 핑크팁스. 아주 단단해요. 얘도 햇빛을 많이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예뻐요. 얘는 황홀한 연꽃. 얘는 한 몸인데 얘는 따로따로 심어 네 개 심어 놓은 거고 얘는 혼자 자구가 혼자 막 자라고 있어요. 예쁘죠? 얘는 런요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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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예요.
초록둥이 런년이에요. 얘는 메비나. 메비나 얘도 아간데 그래도 생각보다 물이 많이 들었죠. 메비나. 얘가 집에서 키우니까 되게 못 자라가지고 햇빛을 엄청 많이 보여줬거든요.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이제 묵으면 예뻐질 것 같아요. 얘는 로리타. 로리타인데 아직 아가라서 그런지 원래 색감이 이래요. 색감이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얘는 추비립스라는 아이인데 제가 물이 좀 많이 들었었는데 물을 많이 줘가지고 아, 잎꽂이도 크고 있어요. 얘는 얘 색감 예쁘죠? 타이니버거. 타이니버거 약간 보랏빛으로 잎장이 되게 두꺼워요. 이 자람이 되게 느려요. 그래가지고 예뻐서 한 두 개 더 사다 심어놓은 거예요. 물들면 예쁘겠죠, 색감이. 얘는 뭐냐, 블루 서프라이즈. 얘는 혼자 있는 애. 아, 얘 달궈야 되는데 물은 많이 줘가지고 퍼졌어요. 하지만 색감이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도, 돌아오고 있어요. 보랏빛, 푸른빛으로. 얘는 로라예요. 로라. 음, 예쁘죠? 로라 얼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아, 얘 크게 하나 키우고 싶은데 열심히 키워볼게요. 예. 아, 이거 봄에 큰 화분에 심어야 할 것 같아요. 멕시코 로즈라는 아이인데 얘 한 몸인데 너무 짱짱하게 막 너무 많이 자라고 있어요. 이 제가 먹던 커피잔에 심어놨는데 구멍 뚫어서. 근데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멕시코 로즈. 아, 얘 룬델이라는 애. 진짜 물이 들고 있어요. 많이. 음, 예쁘죠? 얘는 얘는 뭐냐면 뭐냐, 시뮬런스. 시뮬런스인데 이게 무슨, 이게 막 잎장이 끝이 쭈삣쭈삣하죠. 두 송이 사다가 심어놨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이게 커질래는가? 잘 모르겠어요. 처음 키워봐서 이거는. 얘는 실루엣. 선물 받은 실루엣인데 실루엣 라인이 예쁘죠? 음, 얘는 아이스러브 맞나? 맞아요. 아이스러브. 아, 역시 색감이 핑크핑크핑크하고 되게 예뻐요. 이 중에 제일 얘는 샬몬이라는 아이인데, 아, 내가 이거 물을 너무 많이 줘서 너무 빵빵하니 퍼져가지고 안 이쁘게 됐어요. 올 겨울 내내 좀 이렇게 오므러뜨리게 만들어야겠어요. 얘는 원종 자라고사. 얘는요 살구미인 금인데 제가 두 송이를 사다가 음, 키웠거든요. 그래서 위에 잘랐어요. 자른 거 잘라서 여기다 심어놓고, 얘도 잘랐어요. 잘라서 밑에다 심어놨어요. 얘는 이 꼬지로 큰 아이고, 근데 얘는 두 개가 났어요. 아, 이제 적심 안 하고 이대로 키워보려고요. 예쁘죠? 아, 음, 이 아이. 이 아이. 이 아이 봐봐요. 아, 파랑새예요. 파랑새. 잎꽂이로 키운 파랑새. 얘 딱 일 년 됐어요. 아, 근데 엄청 안 자라죠, 파랑새. 음, 얘는, 얘는 파랑새 좀, 얘도 잎꽂이로 자라는데 얘는 좀 더 됐거든요. 얘도 엄청 안 자라요. 아무튼 잎꽂이로 파랑새 두 개 키웠어요. 예, 대품이 될 때까지 안 죽이고 사, 키워보려고요. 아, 제 그 국민이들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음, 제가 열심히 이렇게 천 원짜리 포트 하나씩 사다가 열심히 심, 심어서 이거 분갈이해서 키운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은 음, 비싸지 않고 얘네들은, 얘네들은 가, 값도 비싸고 멋지기도 한데 얘네들은 열심히 제가 그 성남시장 가서 한 포트씩 천 원짜리 사다가 심은 애들이래. 로라도 한 포트에 천 원이에요. 이렇게 열심히 키워봤는데 아, 물이 들어야 될 텐데 얘네들은 물 안 든 애들도 많죠. 자리가 없어요. 자리가 없어서 내년에는 밖에 야외에다가 놔둬서, 놔두고 햇볕을 쨍쨍쨍쨍 키워봐야 되겠어요. 그래도 생각보다 잘 자라줘서 고마워요. 얘네들이 다져지고 예쁘죠. 올 겨울에는 물을 조금만 주려고요. 얘네들 물을 많이 주면 지금까지 키운 게 아, 죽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물을 조금만 줘서 내년 봄까지 열심히 키워볼게요. 너무 예쁘죠? 눈 맞춤하고 너무 예뻐요, 얘네들. 음, 여러분도 한 송, 한 송이씩, 한 포트씩 사다가 키워보세요. 행복이 올 거예요. 다육이 보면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